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자, 로봇, 오늘 주제는 로봇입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한 호재가 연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유일로보틱스, 뭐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로보, 로보스타, 로보티즈, 로봇 관련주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거기다가 뭐 에이아이까지 하면은 뭐 비메모리 반도체까지 해가지고 아 신경 쓸 게 너무 많은데, 어떤 로봇주를 잡아야 우리가 과연 주식시장에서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매매에 잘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호재가 있는지 알아볼 건데, 그 전에 카톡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 계시면 지금 들어오세요. 주식리더 검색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댓글에 제가 고정 링크로 달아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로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비밀번호는 팔칠육오입니다. 광고쟁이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비밀번호를 부득이 걸어놨습니다. 어, 좀 양해해 주시고 비밀번호 팔칠육오 입력해 주시고 무료 오픈 채팅방 입력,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호재 알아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 무인 공장 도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생산 인력을 투입하지 않고 이 기계와 로봇만으로 공장을 돌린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활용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자, 우리나라 지금 인구 절벽입니다. 인구 절벽. 나중 되면 일할 일손이 없어집니다. 누가 일할 거예요? 공장 누가 돌려요? 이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미리, 어, 지금부터 공장을 자동화시키겠다. 무인 공장화 시키겠다. 어, 이런 의미죠. 자, 공장화를 한번 시켜놓으면 일단 인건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기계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산성이 높아져요. 자, 인건비 절약, 생산성 높아진다. 그럼 여기에 이제 쓰였던 비용들이 절약되는 거죠. 이 비용들은 어디에 쓰일까요? 기술 개발, 뭐 연구 개발, 뭐 알앤디, 음, 이런 데에 쓰이는 거죠. 이런 걸로 이어져서 이제 회사의 경쟁력이 강화가 된다. 결과적으로 이 회사 자체가 가치가 높아진다. 이런 의미죠. 그럼 가치가 높아지면은 주가도 당연히 상승을 하겠죠. 이 공장 무인 프로젝트는 삼성에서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이 스타트를 꺼놨습니다. 다음은 어디겠어요? 뭐 엘지, 현대, 현대도 이미 하고 있죠. 뭐 유에이엠이다 하고 로봇 하고 그러면서 해외에 어떤 기업을 인수했고 이런 소식들 간간히 들려오잖아요.
삼성으로 한 차례 시세를 받은 로봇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 로봇주들이 똑같이 시세를 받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 영우디에스피, 뭐 에브리봇, 유일로보틱스, 휴림로봇 이런 종목들 이미 대장주로 치고 한참 시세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종목들 지금 닥쳤던 개마냥 다시 쳐다보고 있을 거예요. 이런 종목들 또 같이 들어가서 꼭지에 물릴 겁니까? 아, 그럼 안 되죠. 테마주 성격을 잘 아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 강했던 테마들, 다음에 테마주들 다음에도 또 강하게 갈까요? 최근에 우크라이나 관련주를 생각해보시면 여러분 아실 것 같은데, 처음에 뭐 해인, 다스코 이런 놈들 갔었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또 가던가요? 얘네 조정받죠. 그 다음에 뭐 갔어요? 서암기계공업, 뭐 서연탑메탈, 케이에이치건설 이런 종목들 갔잖아요. 기억하시죠 여러분? 벌써 까먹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숨은 로봇 수혜주들이 등장을 할 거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수혜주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혼자서 준비하시기 너무 빡셉니다. 그죠? 여러분 회사도 가셔야 되고요, 아이도 돌보셔야 됩니다. 그 일을 제가 공부를 먼저 하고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제가 제일 이런 의견들, 인사이트들 미리미리 공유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안 들어오셨다면은 좀 아쉽지만 이제라도, 이제부터 아신 분들 이제라도 꼭 들어오셔서 지금부터라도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 달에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어, 뭔지 아시나요? 음, 바로, 바로 말씀드리면 테슬라. 자, 이 테슬라가, 어, 에이아이 대전에서 이 테슬라 봇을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 테슬라 봇. 또 스타트 두 번째 끊는 거죠. 삼성전자에 이어서 테슬라, 그 다음에 뭐 엘지, 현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 말은 지금 우리 뭐 해야 된다? 우리 뭐 해야 돼요? 다음 숨은 종목들, 로봇 관련주들 미리미리 매수를 해놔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미리 어떤 종목을 매수할 거냐, 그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 눈에 띄었던 종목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로보티즈도 좋고요, 로보스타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유진 로봇이, 자, 보시면은, 자, 한 차례 파동 있었어요. 두 파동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정 아주 크게 받았습니다. 조정 크게 받고, 자, 이 부분에서 다중바닥 패턴, 어, 다중바닥 패턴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시 일 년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이동평균선 수렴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러면서 자, 여기, 여기 들어올렸던 세력들, 여기 들어올렸던 세력들, 요 파동 하나로, 요 파동 두 개로 다 나갈 수 있었을까요? 거래량 이만큼 들어왔는데, 거래량 이만큼 들어왔는데 이 세력들 다 나갈 수 있었을까요? 아, 저는 아직 못 나갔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들어올릴 한 파동이 더 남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유진 로봇은 뭐 하는 기업인가요? 유진 로봇은, 아, 제가 알려드리면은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물류 로봇, 청소 로봇, 스마트 팩토리 분야에서 어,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언택트 시대에서 삼성뿐만이 아니라 이 자율주행 그리고 지능형 서비스 로봇의 수요는 점차 증가할 것입니다. 제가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린 것만으로도 두 가지 재료가 있죠. 로봇, 로봇도 있고요. 자율주행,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유망한 종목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라이다 센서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뭐 사물을 삼 차원적, 삼 차원으로 인식하는 기술이죠. 장애물들을 빠르게 인지해서 주행을 해 나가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진 로봇 말고도 다른 수혜 로봇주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눈치 한번 쭉 봐주시고, 어, 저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로봇 관련해서 유진 로봇, 그리고 또 한 가지 로봇주를 알고 싶다, 찐 수혜주를 알고 싶다 하시면은 일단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